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딘의 수장 페스츄리 킴입니다. 저희 팀의 영상을 보기 전에 피학기제가 뭔지 그리고 저희 연구의 핵심 물질이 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학기제란 12주의 일반교과 수업과 4주의 몰입형 프로젝트 수업으로 구성되며 학생들의 다시 역량 향상과 경험 중심 교육의 혁신을 구현하기 위해 3학년 2학기에 실시되는 프로젝트 유연학기를 의미합니다. P-실무 프로젝트의 세부 유형으로는 전공형, 융합형, 피커리어 캐치, 현장 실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희는 여기서 전공형, 즉 프로젝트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연구 주제는 버려지는 밤껍질을 활용하여 아이오딘 포집을 위한 다공성 탄소의 합성입니다. 핵심 물질은 버려지는 밤껍질이죠. 이는 bio waste로 현재 커피 찌꺼기나 과일 껍질 등이 활발하게 사용되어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나 이 밤껍질 같은 경우에는 적죠. 그래서 저희는 이를 착안하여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et's go go! 저희는 버려지는 밤껍질을 활용하여 다공성 구조의 탄소를 만들어냈고 이를 활용하여 아이오딘과 같은 핵폐기 오염물을 포집하여 대기오염과 수질오염을 잡고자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버려지는 밤껍질과 염화아연을 섞어 갈아주었고 이를 tube furnace에 넣어 고온에서 질소 처리를 진행시켰습니다. 비율은 1대0, 3, 5, 7입니다. 여기서 잠깐! ZnCl이란 다공성 구조 형성을 도와주는 activating agent로 사용되었고요. 질소 처리를 한 이유는 다공성 표면을 활성화할 뿐만이 아니라 표면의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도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노란색의 알갱이가 그럼 무엇인지 감이 잡히죠? 만들어진 다공성 탄소를 깨끗하게 씻어주었습니다. 염산이 들어갔으니 산성일 테고 그렇다면 중성 조건으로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겠죠? 원심분리기를 이용하여 중성 조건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과정을 수행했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저희 샘플 리스트입니다. 여기서 한 놈은 다공성 구조가 아닌 탄소가 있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CC500입니다. 나머지는 CAC3 57 500입니다. 여기서 CAC란 chestnut의 C, activated의 A, carbon의 C 약자입니다. 가운데 숫자는 ZnCl 비율이고 D500은 tube furnace에서 500도의 고온 처리를 진행했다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의 성능을 봐야겠죠? 기체 흡착과 액체 흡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기체 흡착에선 기원 유리병에 탄소 친구들을 담고 아이오딘이 들어있는 통 안에 넣었습니다. 80도 조건에서 반응을 진행시켰고 시간별로 무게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이 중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거는 CAC 500입니다. 퍼센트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 가장 높죠. 이번엔 액체 흡착을 확인하기 위해 아이오딘 용액을 만들었고요. 아이오딘 용액을 ppm별로 나눠서 실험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희는 아이오딘 포집률을 확인하기 위해 isotherm과 kinetic 조건을 같이 확인했습니다. Isotherm은 4mg의 탄소에 아이오딘 용액의 ppm을 다르게 하여 진행, kinetic의 경우 3mg의 탄소와 아이오딘 용액 100ppm을 720분 동안 반응을 지속. 그 결과 솔루션의 경우 CAC3 500의 포집률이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죠. 또한 isotherm의 경우 프레드리치 모델에서, kinetic의 경우 pseudo second order에서 실험 데이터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형태 분석을 위해 XRD에서 CAC, 즉 다공성 구조의 일반적인 broad한 특징, TGA에서 500도 조건에서의 high thermostability, SEM, EDS 매핑에서 pore 형성 모습과 CC와 다르게 높은 탄소 수치를 확인하며 저희의 니즈에 맞게 다공성 구조가 만들어졌음을 적나라하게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대기오염을 잡기 위해선 CaCO 500을 뿌려주고 해양오염을 잡기 위해선 CaC3 500을 뿌려주어 효과적으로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란 결론을 내렸습니다. 즉, 밤껍질을 이용하여 합성한 다공성 탄소는 아이오딘에 대하여 높은 흡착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잠재적인 활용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건 저희가 그래프 자료를 만들며 회의하는 과정입니다. 너무 어려웠지만 모한 교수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해석 방법을 어려움 없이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P-실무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려움도 많고 힘든 점도 많았지만 그만큼 우리들의 사이가 돈독해지고 무언가 배우는 과정에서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 매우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그럼 안녕!